ENA 월화드라마 살롱 드 홈즈 사회에서는 아파트에서 벌어진 일련의 미스터리한 사건들을 해결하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부녀회장은 아파트의 골칫거리인 쓰레기 무단 투기를 해결하기 위해 주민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쓰레기 봉투 무상 제공과 관리비 면제라는 파격적인 조건을 내겁니다. 이에 공미리, 박현지가 뭉쳐 아파트 탐정단을 결성하고 쓰레기 더미 속에서 단서를 찾아 나섭니다. 특히 편의점 쓰레기를 분석하며 혼자 사는 남성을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합니다. 공미리는 용의자로 추정되는 남성을 만나 추궁하고 남성은 노상방뇨 때문이라고 해명하지만 공미리는 그를 쉽게 믿지 않습니다. 공미리는 편의점 사장으로부터 아르바이트생의 갑작스러운 실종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르바이트생을 찾기 위해 편의점 쓰레기를 다시 살펴보던 공미리는 잘린 여자 머리카락과 피 묻은 휴지를 발견하고 수상함을 감지하지만 편의점 사장은 이를 여고생들의 장난으로 치부합니다. 그러나 공미리는 직감적으로 아르바이트생이 집에 갇혀있을 가능성을 떠올리고 배달 음식을 통해 살려주세요라는 절박한 메시지를 찾아냅니다. 결국 실종되었던 아르바이트생 엄모양이 시신으로 발견되면서 사건은 살인사건으로 전환되고 경찰 수사가 본격화됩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시신으로 발견된 여성이 바로 공미리의 동생 지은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공미리는 큰 슬픔과 절망에 빠집니다. 살롱 드 홈즈는 매주 월, 화 밤 십 시에 이엔에이에서 방송됩니다.